I got this.
사실 크게 걱정이 되지는 않고요.
No, I think we're going to get pretty competitive.
Kind of competitive flow going again will be fun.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간에는 골프존 LPGA 매치플레이 챌린지 2경기 이 포볼 매치를 중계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에는 한희원 해설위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요즘에 그 LPGA 투어 대회가 열리지 않고 있는 가운데 이 메이저 우승자들이 이번 대회 빅 이벤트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이 좋은 일에 이렇게 선수들이 함께해서 좋은 일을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선수들의 모습을 보는 것도 굉장히 반갑고요. 또 미국과 한국에서 동시에 경기를 갖는다는 것도 이번 대회 참 볼만한 볼거리죠.
네, 그렇습니다. 비대면으로 스크린 경기인데요. 이 미국과 한국이 동시에 13시간 시차를 극복하고 동시에 이제 연결을 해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네.
LPGA 메이저 우승자들 박인비, 유소연 그리고 리디아고 퍼닐라 린드베리 이렇게 이런 선수들이 경기를 진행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1경기 포섬 매치에서는 리디아고와 린드베리조가 이겼습니다. 한 홀 차로 어렵게 승리를 거뒀는데 이제 선수들이 좀 적응을 했으니까 이 포볼 매치에서는 유소연, 박인비 선수의 반격을 한번 더 기대해봐야죠.
그렇습니다. 이 포섬 경기는 이 선수들이 차례대로 경기를 하는 경기라면 이 포볼 경기는 이제 본인의 경기를 하면서 이제 합산 스코어로 경기가 진행되는데요.
네.
아마 이제 선수들이 제1경기에서 좀 적응을 했고 이 숏게임도 어느 정도 적응이 됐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경기에서는 이제 한국 선수들의 좀 경기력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 일단 퍼팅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이 포볼 매치의 승자는 또 어느 팀이 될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대회 소개부터 함께 보시죠. 13시간의 시차를 넘어서 한국과 미국 양국에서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이번 경기인데요. 양 팀은 스크린 골프 화면을 통해서 서로의 스코어와 또 공의 위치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경기 포볼 매치를 보내드리는데 컨시드 거리가 1.5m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서 1경기에서는 컨시드 거리가 1m로 정해졌었는데요. 이번 포볼 경기에서는 1.5m로 바뀌었습니다.
네, 자, $5,000의 오늘 이 상금은 역시 재난기금 우승팀의 이름으로 기부를 하게 되는데요. 이 포섬 매치에서는 리디아고 린드베리조가 이겼고요. 한 홀차 승리를 거뒀고 오늘은 이 경기 포볼 매치가 펼쳐집니다. 역시 박인비 유소연 팀 그리고 리디아고 퍼닐라 린드베리 팀 또 한 번 같은 코스에서 경기를 갖습니다.
네, 박인비 선수는 LPGA 통산 20승을 달성했고요.
네.
명예전당에 헌액된 선수입니다.
대결에 나서고 있는 네 선수의 메이저 승수가 무려 12승이나 되죠. 통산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명예전당 회원 박인비가 7승, 유소연 선수가 리디아고와 메이저 2승씩, 린드베리는 2018년 ANA 인스퍼레이션에서 박인비와 연장전 끝에 우승한 바 있습니다. 린드베리를 제외하고는 모두 세계 랭킹 1위를 경험했던 선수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첫 우승이자 본인의 메이저 대회에서 또 우승을 차지했죠.
그렇죠. 네, 스웨덴 선수고요. 퍼닐라 린드베리. 한국은 이제 밤 시간에 경기가 진행이 됐고 미국 현지는 아침 시간대였잖아요.
그렇습니다.
베스페이지 블랙 코스.
제1경기 때도 보시면 여자 선수들에게는 전장이 꽤 긴 코스이고요.
네, 이 포섬 매치 주요 장면을 함께하고 계시는데 일단 스크린 골프가 익숙하지 않은 선수들이 퍼트에서 그 감각을 익히는데 몇 홀이 걸렸어요.
그렇습니다. 샷에서는 이 두 팀 모두 별 문제가 없었는데요. 그린 주변에서의 칩샷이라던가 또 그린을 읽는 방법 그리고 거리 조절이 조금 힘들었는데 이 두 팀 모두 후반에서 버디가 많이 나왔습니다.
네.
그만큼 선수들이 또 적응을 해 나가고 있는데요.
<laughs> 이게 퍼팅할 때 거리 조절에 좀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선수들도 인간적인 면모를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Right? Keep going. Keep going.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오, 너무 세다.
네, LPGA 선수들이 또 색다르게 경기를 해서 보는 분들도 즐거우실 것 같습니다.
오르막 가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유소연, 박인비 선수는 이 퍼팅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고요.
네.
이렇게 리디아고 선수가 마지막 홀 버디로 한 홀 차이로.
그렇죠. 승리를 거뒀던 포섬 매치입니다. 리디아고가 18번 홀 버디 퍼트를 성공시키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자, 이제 이 경기에서는 박인비, 유소연 선수의 반격이 기대되는데요.
I mean, I think the pressure is on them now, obviously with us winning the first match. So I don't think they need any more motivation. <laughs>
No, they're such good players. They don't need us to motivate them. They're competitive, and we saw so many good shots that we need to bring our game to match that too.
첫 번째 경기는 사실 저희도 많이 낯설었던 부분도 있었고 좀 몸을 푼다는 그런 느낌으로 갔기 때문에 두 번째 경기에서는 조금 더 좋은 플레이 보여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파닐라 선수가 처음 해보는 건데도 불구하고 퍼팅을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엔 파닐라 선수보다 더 뛰어난 퍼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린드베리가 이 스크린 골프가 처음이군요.
네. 네. 정말 적응력이 뛰어났네요. 그래도 이 포섬 매치보다는 이 포볼은 이제 각자의 공을 플레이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공략을 하면서 경기를 진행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다른 포볼 매치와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포볼 매치긴 합니다만 양 선수의 타수를 합산하는 거죠.
합산하는 거죠.
네.
네, 보통 포볼 경기는 두 선수에서 한 스코어를 내지만 이번 경기는 이 두 선수의 스코어를 합산해서 경기가 진행됩니다.
좋은 스코어. 네, 베스페이지 블랙의 1번 홀. 오른쪽으로 휘는 1번 홀인데, 자, 포볼도 역시 첫 홀은 박인비 선수가 티샷을 하는군요.
네.
이 홀은 무조건 왼쪽에 갖다 붙여쳐야 돼.
맞아. 한 칸 왼쪽으로 때릴까 그냥?
지금 한 칸 왼쪽으로 박인비 선수가 에임을 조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이 홀을 알거든요.
네. 과감하게 공략을 합니다.
Good shot.
지금 보시면 오른쪽으로 dogleg 홀이기 때문에 페어웨이 왼쪽으로 떨어뜨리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역시 한번 경기를 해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잘 떨어뜨리네요.
네, 이 팀도 역시 린드베리가 첫 홀 티샷합니다.
Okay, thank you.
더 왼쪽인데요.
이건 조금 많이 왼쪽이죠.
Nine. It's okay.
Left rough.
Yeah, I take it.
남은 거리가 191야드나 남았습니다.
유소연 선수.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무조건 왼쪽 페어웨이 사수야 이제.
Good shot.
유소연 선수는 샷은 굉장히 좋았죠.
Alright.
제1경기 때도 좋은 샷이 많이 나왔습니다.
무조건 왼쪽으로 가야 된다는 1번 홀.
Yeah.
네, 좋습니다.
Nice one.
Thank you. Not right rough. Thank you.
이 한 선수가 잘 안 될 때는 한 선수의 스코어, 좋은 스코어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별 부담이 없는데 합산을
Can I see somewhere already? Oh, I guess not
네,
한다면 이야기는 다르죠.
that score.
그렇죠.
91.
Okay.
끝까지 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경기죠.
네.
91.
이렇게 태평양을 사이에 두고 스크린 골프 대결을 펼치고 있는 LPGA 투어 선수들입니다.
13시간의 시차가 있기 때문에요. <laughs> 이제 한국 시간은 밤이 점점 깊어가고 있고요.
Felt good. Oh. Okay, there we go. Oh, wow.
Good shot.
아,
Oh, wow.
좋은데요.
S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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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Nice. <laughs>
Sit. Great job.
린드베리
Good shot, good shot.
Very nice.
선수가 이 거리 계산이 제1경기 때부터 굉장히 뛰어나요.
Nice shot. 3 feet.
지금 약간 컨트롤 샷인데
No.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벙커.
우측으로 밀렸습니다.
그다음 리디아, 그다음 나. 응.
Oh, left one.
Hang on. Hang on.
약간 왼쪽이죠?
약간 왼쪽이죠. 벙커로 들어갑니다.
Oh, sit, sit, sit. Stinks. I think I've gotten 3 of those boos today. <laughs>
Not that you're counting.
저거는 이제 스크린에서 나오는 소리죠.
Maybe.
왼쪽이니.
멈춰야죠.
또.
네. 퍼팅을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거리 계산이 중요해요. 박인비 선수 퍼팅을 할 때 브레이크도 브레이크지만 거리 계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리디아고가 왼쪽 벙커고요. 유소연 선수는 오른쪽 벙커에 빠졌고요. 지금 린베리 선수가 결과는 일단 가장 좋네요.
네.
Let's give this a
화면상에서 보면 리디아고 선수는 사실 앞쪽으로 공간이 많이 없어 보입니다. 턱도 조금 높아 보이고요.
go. Oh, wow.
그린까지 오질 못합니다.
That was unexpected.
예상하지 못한 샷이 나왔다는.
앞쪽에 뭔가 장애물이 조금 있었던 것 같고요.
네.
경사까지 다 계산이 되네요. 지금 유소연 선수 보면 발보다 공이 낮은 지점이죠.
오. 뭐야? 내리막. <laughs> That was unexpected.
아, 또 내리막을 생각 못했네요.
그리고 공이 발보다 공이 굉장히 낮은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왼쪽으로 에임을 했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뭐야, 15야드 어렵네, 스크린. 11야드 치면 되겠다.
내리막 경사가 굉장히 심했네요.
실제 벙커에서도 이런 벙커샷이 정말 어렵죠.
그렇습니다.
발보다 볼이 좀 낮은 위치에 있을 때.
네, 그리고 또 헤드를 굉장히 많이 오픈해놓고 유소연 선수 지금 짧게 좀 떨어뜨리려고 했던 것 같은데.
Oh, go in, go in.
Oh, out of concede range.
Good try.
<laughs> It's okay, you're there anyway.
소연 퍼팅. 소연 해야 돼.
Me? 오케이.
응.
러프?
러프.
앞쪽에 러프기 때문에 거리 계산 중요합니다. 조금 강하게 쳐도 될 것 같아요.
우와. 뭐야.
Apron이라서 그렇구나.
나 이번 홀은 언니한테 업혀갈게요.
앞쪽에
알았어.
잔디 저항이 있는데 그 선수들이 그거 지금 계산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0년 5. 돌아.
Stay.
Stop, stop, stop.
일단 컨시드는
오케이, good putt, good putt.
네.
받겠네요.
Good putt.
어떻게.
<laughs> 이게 라이 좀 봐줘, 소연아.
라이?
슬라이스? 오케이.
슬라이스.
조금. 많아? 많이 없지?
근데 제 거 별로 안 먹었어요, 언니. 저랑, 어.
그지? Apron이라 안 간다.
Go, go.
박인비 선수도 지금 A컷에서 퍼팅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많이 짧았습니다.
퍼해야 되는데? 파닐라 치는 거 보고. 아, 어렵네.
그러면 또 한 번 린드베리의 기회입니다.
Oh, she got it.
아, 여기서 첫 홀 버디.
Yes! That's the best you played this one.
Finally learned number one.
거리를 정말 잘 맞추네요, 린드베리 선수가.
Oh, she got it. Nice!
린드베리 선수 하는 거 보면 너무 또 생각을 많이 해도 <laughs>
That's the best you played this one.
It just would make it so much faster if we could move on.
선수들이 조금 헷갈리는 것 같은데
I don't want to play.
네, 박인비 선수 파펫입니다.
안타!
오이.
오, 이것도 안 들어가네요.
Concede.
그렇게.
컨시드 받으면서 보기.
어차피 one down이지.
어.
그렇죠. 스코어가 합산이 되지만
아, 그냥 다 해야 되네.
파4였다.
퍼팅을.
일단 홀 매치이기 때문에요.
Good job.
한 홀 지는 거나 다름이 없죠.
네.
That's the best I played this whole too. <laughs> Yeah.
Both off to a good start.
네, 이렇게 첫 홀은 리디아고 린드베리조가 이겼습니다. 여기는 또 린드베리의 그 버디가 첫 홀부터 또 대단한 역할을 해줬습니다.
네. 네.
이번 홀은 324m의 파4 홀이고요. 지금 보시면 약간 왼쪽으로 돌아가는 그렇게 길지 않은 파4 홀입니다.
네, 핀 위치는 그린 한가운데고요.
Oh, it's the same tree.
이건 왼쪽이네요.
You like that left side.
I love that tree.
Oh no.
Oh, it's out of bounds.
네, out of bounds죠.
이렇게 되면 네.
I love that tree.
Dang it.
자, 왼쪽으로 가로지르는 과감한 샷을 했는데 뚫고 나오질 못하고 첫 번째 티샷이 out of bounds가 됐습니다.
지금은 이 시작이 조금 왼쪽 출발이었어요. 선수들이 정확하게 캐리로 넘길 수 있는 거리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렇게 130.
잘 떨어뜨렸어요.
Stop!
왜 이렇게 많이 가? 러프라 그런가?
네, 약간 얇게 쳤더니.
지금 박인비 선수가 조금 얇게 맞았다고 얘기를 하죠.
린드베리의 두 번째 샷. 오, 이거 또 잘 쳤나요?
You get it. Oh, come on, go.
Oh, wow. Did you concede birdie here last time?
No, it was in a few holes time.
Oh, it was? Okay. Good shot. Told you.
Thank you.
Tree. <laughs>
See, that's why you want to go up that left, but...
To left. <laughs>
그래도 일단 경기를 계속 진행을 해야죠. 리디아고 선수.
네, 린드베리가 스크린 골프가 처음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네.
그렇지.
유소연의 두 번째 샷.
핀까지는 104m고요.
방향 좋아요.
좋다.
나도.
Go! Good shot!
자, 들어가나요?
왜 이렇게 많이 가?
네, 살짝 빠지면서 뒤로 흘러내려갑니다.
Stop! Good shot, good shot.
지금 샷은 들어가는
와, 넣었으면
버디 하자, 버디.
줄 알았다고 하네요.
진짜 나 집에 갔을 거야.
<laughs>
리디아 치고
근데 다음 펫이 핀을 지나갔기 때문에 약간 내리막이겠죠.
그렇죠.
바로 보면 되지.
굉장히 짧게 끊어쳤잖아요.
네.
좋다.
나도.
Go! Good shot!
러프였기 때문에 유소연 선수가 지금 핀보다는 좀 짧게 잘 떨어뜨렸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가? Stop! Good shot, good shot.
와, 넣었으면 진짜 나 집에 갔을 거야.
버디 하자, 버디.
Oh, good shot.
She must have hit it really close.
I think it's a good shot.
Through the tree.
높이 뛰어야 되는 샷인데요.
나무 맞고 떨어지죠.
Can I?
I'm sorry you have to keep going. I would tell you, I got it, partner, pick it up.
Okay. <laughs> I would love to pick it up.
This is going to be a never-ending hole.
리디아 안아주고 싶다.
리디아?
<laughs> 언니, 저 픽업하고 싶어요, 이번 홀.
리디아, 픽업 오케이 줄게.
우리 hug가 필요해.
픽업을 못해요.
<laughs> 픽업을 못해요.
I think I'm putting for like 8, so.
네. 일반 경기라면은 이럴 때 그냥 볼을 짚고 이 홀 저 포기하겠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시스템상 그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So.
들어간 거 아니야?
아, 후에 있네 좀. 오케이, 오케이, 파. Thank you.
네, 컨시드 파를 기록하는 박인비.
저는 버디.
Let's do this. 똑바로?
응. Pretty straight. 3.7. 그냥.
진짜 짧지만 말자.
유소연 선수 버디 기회입니다.
Nice.
좋은데요?
들어가네요.
네.
버디.
Nice birdie.
진짜 기뻤어 이번에. <laughs>
두 번째 샷 기가 막혔죠.
Nice birdie.
여기에 원펫 버디까지 이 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박인비, 유소연.
바닐라.
리디아 픽업 해주고 싶다 진짜. 어떡해. 계속 Nice.
두 선수의 합산이기 때문에 리디아 고 선수가 지금 타수를 많이
진짜 기뻤어 이번에.
Nice birdie.
잃어서 린드베리 선수가 버디를 기록해도 이제 이번 홀은 유소연, 박인비 선수가 가져오게 됩니다.
그렇죠. 버디와 파를 기록한 두 선수입니다. 유소연 버디, 박인비 파. 네, 이번 홀은 리디아고가 경기가 너무 안 풀렸죠.
네.
이제 3번 홀 파3 홀입니다.
3번 홀 파3 144m고요.
앞바람 약간 부네. 7번?
응.
대전 유성구 소재의 골프존 조이마루, 그리고 미국 플로리다주의 월드 골프 빌리지 안에 있는 세계 골프 명예 전당에서 동시에 열리고 있습니다.
유소연 선수 7번 아이언입니다.
Good shot이죠.
샷들은 정말 정확하게 치네요.
Good shot, good shot.
Be good.
Be goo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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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h, come on. Come on, come on.
이 샷도 굉장히
Oh, yeah, she's in there. Great shot.
네.
좋습니다.
Thank you.
Nice.
린드베리 선수는 제1경기에서 완전히 감을 잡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표정에서도 이 스크린 골프가 굉장히 재밌어하는 걸 느끼잖아요.
여유가 있어요. 네. 박인비 선수도 7번 아이언인데요.
괜찮아. 거리. Stop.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네.
퍼팅을 넣어야 돼.
4명 모두 메이저 대회 우승 경험이 있는 선수들이지만 실제 필드와는 다른 환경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제 완전히 적응했습니다.
<laughs> 네.
Oh, be good.
I shouldn't have moved it right.
네, 네 선수 모두 잘 쳤습니다.
Moved it right for not that.
We're all on the green.
일부러 오른쪽을 보고 쳤나
I think it's the first time.
Yeah.
보죠.
<laughs>
지금 리디아고 선수는 조금 마음에 드는 샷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결과는 괜찮습니다. 리디아고 선수는요, 이 투어 때도 이 런닝머신에서 굉장히 운동을 많이 하는데 지금 쉬고 있기 때문에
언니 그냥 6.8 봐도 돼.
슬라이스 봐야 되는 거야?
아니, 소수점 저기
바깥에서 정말 몇 마일씩 매일
그냥 안 보고
두 개짜리는 안 봐도 돼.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해요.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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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또 짧아, 또 짧아. 아, 더 세게 쳐야 되네.
아니, 파는 했잖아. 내가 자신 있게 칠게.
<laughs> 파했으면은 그렇게 나쁜 스코어가 아니잖아요.
네.
네. 박인비 선수가 파를 기록한 3번 홀이고요.
Oh, come on. Come on. Come on.
이것도 조금 짧습니다.
Lydia, well done. <laughs> Good putt.
<laughs> Thank you. It's the first one I got in concede range. Yay.
유소연 선수의 버디 펫입니다.
좋아!
두 홀 연속 가는군요. 유소연 다시 버디.
Nice birdie!
유소연 선수 완전히 이제 퍼팅 감을 조금 찾아가고 있는
<laughs> 서연.
Be happy for me.
것 같아요.
<laughs>
Thank you.
Good job.
<laughs> 자축 박수 혼자 쳐.
이렇게 되면 린드베리 선수도 꼭 넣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Oh.
아, 빠지는군요. 그렇죠.
Oh, wow.
오,
<laughs> That was quick for being uphill.
어차피 안 들어가면 지는 거거든요.
네.
버디 버디 좋아.
<laughs> 버디 버디. 리디아고는 실제 그 라운드 할 때랑 똑같이 경기할 때 똑같이
네, 루틴이 굉장히 비슷하죠.
바나나까지 먹고.
네.
네, 유소연 선수가 완전히 이제 감을 찾은 것 같은데요.
네, 첫 홀에 좀 실수가 있었지만 2번, 3번 연속 버디를 잡아냈습니다.
이렇게 원업으로 박인비 유소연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골프존 LPGA 매치플레이 챌린지 2경기 포볼 매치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시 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